감쪽 같아요?
네, 어머.
무릎이?
어머, 나 아파가지고 약 사러 막 불이 나게 나왔는데요.
아파가지고 나오셨는데 이게 가게 오셔가지고 BHP 받고서 금방 해서 좋아진 거예요?
예, 약국 막 문 닫아요. 예, BHP 받고. 오, 예. 어머.
오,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래서 이게 세상에 널리 퍼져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BHP 한 다음에 혼자서 제가 아까 무릎 두드리는 거 이렇게 무릎 두드리는 거 무릎을 한 100번이나 두드리고 안쪽, 무릎 안쪽 두드리고 바깥쪽도 두드리고 그래서 허벅지도 두드리고 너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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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래서 내가 이제 BHP 힐링 명상도 하고 이제 이렇게 무릎에 좋은 거 동작 이렇게 이런 것도 하고 해가지고 널리 퍼져가지고 집에서도 간단하게 뭐 10분밖에 우리가 안 했잖아요. 그래서 10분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네.
와, 진짜 대단하죠?
어머. 네.
BHP 화이팅!
BHP 화이팅.
아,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를 만들어준 분이 이승헌 총장님이에요.
아. 예.
이승헌 총장님 감사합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와.
사장님도 감사드려요.
<laughs>